가장 일반적으로 볼 때 이 비침의 각도, 파임의 각도는 사십오 도를 기준으로 보시면 돼요. 그럼 각도를, 그죠? 여기서부터 중심에서부터, 자, 여기 중심 여기서부터 지나가요. 자, 여기서부터 위쪽에서부터 이렇게 지나가는데 이 각도가 대략 사십오 도. 자, 그랬을 때 이거를, 자, 한번 나눠 볼까요? 이렇게 점을 찍어서 한번 나눠 보세요. 그러면 한 등분, 두 등분, 세 등분 됐죠? 여기서 위치, 그러니까 정 가운데가 아니고 요 첫 등분, 한 등분 여기 첫, 여기 살짝 아래서 여기쯤, 이게 첫 등분 여기서 이렇게 봤을 때 이 첫 등분에서 시작한다고 보시면 돼요. 자, 각도가 좀 누, 누워지면은 같이 누운 각도로.